한 주간 주요 뉴스 짚어보죠. 한겨레신문 허재현 기자 연결돼 있습니다. 허 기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이번 한 주 내내 문창극 총리 후보자는 논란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오늘도 그렇고요.
네.
국방부가 문창극 후보자의 군 복무 중 학업은 규정 위반 이런 입장을 밝혔네요.
네. 문창극 후보자가 이 해군 장교 복무 기간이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부터 칠십오 년 칠월 사이에 대학원을 일 년 반이나 다녔던 게 지금 논란이거든요. 네, 군복무 기간 거의 절반을 그렇게 보낸 건데 어떻게 이거 무슨 특혜 아니냐 뭐 이런 의문인 거죠.
네.
이에 대해서 국방부가 전재철 새정치민주연합 의원에게 이 대면 보고를 통해서 어, 적법한 절차를 밟은 게 아니고 개인적으로 대학원을 다닌 것으로 규정 위반이자 징계 사안이다.
음흠.
뭐 이렇게 해명, 설명을 했다는 보도가 오늘 오전에 나왔습니다.
예.
또 문 후보자는 군무 이탈로 인한 미필 가능성까지 역시 나온다는 그런 보도였고요. 그런데 오늘 오후에 국방부가 반박 보도 자료를 냈습니다. 아, 대학원 이수 여부와 정상적인 군 복무 이행 여부를 단정적으로 판단하기는 어렵다면서 이 전, 전해철 의원에게 했다고 하는 이 아, 대면 보고 내용을 좀 부인했는데요.
음흠. 네.
진실 공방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흠.
아, 문 후보자는 무보직이었기 때문에 관례상 가능했던 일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왔죠. 또 정종섭 안전행정부 장관 후보자도 군복무 기간에 석사와 박사 학위까지 밟아서 역시 논란인데요. 청문회 과정에서 좀 해명이 돼야 되겠습니다.
예, 무보직이었기 때문에 관례상 가능했다. 이 해명은 어, 그 군필자 여러분들이 들으면 굉장히 열받을 만한 해명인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국방부도 역시 설명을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흠. 그리고 김명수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 이쪽은 또 논문 관련 부정행위 논란이 계속 커지고 있죠.
예, 김명수 후보자 국가교육정책의 대표 인물을 맡을 자격이 과연 있는 걸까요? 아, 이미 정교수 승진심사 때 제자 논문을 자신의 연구 성과로 둔갑시킨 사실이 밝혀진 바 있는데, 아, 이번에는 한국교원대 부교수 승진심사 때 아, 자신의 박사학위 논문을 재탕해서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아, 재탕에 활용한 논, 논문은 자신이 교원대 교수에 임용될 때 연구 실적으로 낸 그 논문인데요. 어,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에 교원대 조교수 채용심사 때 이 논문을 연구 실적으로 제출한 뒤에 사 년 뒤에 어, 부교수 승진심사를 할 때 역시 같은 내용의 논문을 새로운 연구 실적으로 꾸며서 낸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음흠.
예, 교육부 규정을 보면 학위 취득과 관련한 논문은 일 회만 연구 성과로 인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새로운 연구를 해서 그 결과물을 통해서 승진을 해야 하는 건데 계속 같은 논문으로 승진을 편법으로 해온 거죠.
네.
예, 이거는 뭐 글쎄요, 장관은커녕 교수직 박탈 사유다, 뭐 이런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그러다 보니까 청와대의 고심은 깊어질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최근 인사파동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어떤 마무리를 지을지가 이제 관전 포인트인데요.
예, 세월호 사건 때문에 흉흉해진 민심을 수습하려고 지금 아, 개각을 단행한 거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지금 예, 인사 참사란 소리까지 나올 정도로 민심이 안 좋습니다.
그렇죠. 네네.
박근혜 대통령 이제 오늘 밤에 이제 귀국을 하는데요. 뭔가 결단을 해야 할 상황이죠. 한국갤럽이 어제 발표한 내용을 보면 박 대통령 직무수행을 잘 못하고 있다, 이런 응답이 사십팔 퍼센트로 나왔고요. 잘하고 있다는 응답은 사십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네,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보다 높아진 건데 이건 취임 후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민심이 아주 악화됐다는 지금 그런 평가인데요.
네.
아, 이런 인사 실패의 책임에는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래서 김기춘 실장에 대한 유임 여부와 또 논란의 중심에 있는 이 문창극 총리 후보자, 이 둘 중 한 명에 대해서는 어떤 결단이 나오지 않겠느냐, 아, 이런 얘기가 정치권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음. 예. 그리고 새누리당 박상은 의원이 불법 정치자금 의혹, 이것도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데요. 그 박 의원의 전 경제특보죠. 그 쪼개기 후원금 폭로를 했다고요.
네, 오늘자 신문들을 보면 박 의원의 경제특보를 지낸 모 인사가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박 의원이 지역구에 있는 해운업체 등 이십에서 서른 곳을 조직적으로 관리하면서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후원금 모금을 직접 담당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박 의원 사무실에서 이름과 연락처 등을 적은 후원금 양식서를 기업들에 보내면 기업들은 이제 직원들에게 돈을 나눠주고 직원들이 이제 개인 후원금을 이제 내는 것처럼 그렇게 쪼개 이 후원금을 냈게 했다는 겁니다.
음. 음. 네네.
네, 박 의원에게 이런 식으로 돈을 준 업체들은 이름만 대면 알만한 해운업체 등이라고 하는데요.
음.
또 이 경제특보는 이 박 의원의 아들 집에서 나온 육억 원과 또 박 의원 차량에서 발견된 삼천만 원, 아, 지방선거에서 공천 대가로 받았거나 이 박상은 의원이 기업에게 받은 뒷돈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네.
네, 박상은 의원의 지근거리에서 보좌했던 경제특보가 한 주장이니만큼 주의 깊게 살필 폭로 내용으로 보이고요. 검찰이 수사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유병언 전 세모그룹 얘기요. 그 회장 부인 권윤자 씨죠. 오늘 긴급 체포됐죠?
예, 어, 오늘 오전에 검찰이 열 시 오 분쯤에 아, 경기도 성남시 모초에서, 어, 부인 유병언 씨의 부인 권윤자 씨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아, 권 씨는 대구 소재 방문 판매 회사의 대표인데요. 남편과 아들이 실질적으로 소유한 회사에 거액의 자금을 몰아준 배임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아, 형식은 이제 배임 혐의로 체포한 거지만 검찰은 유병언 씨의 소재를 이제 캐기 위해서 권, 권 씨를 상대로 조사를 진행할 것 같은데요. 네, 현재까지 체포나 구속된 유병언 씨 일가는 형 병일 씨를 포함해서 총 다섯 명입니다.
음흠.
그리고 어제 또 조, 조간을 떠들썩하게 했던 게 이제 일본의 고노담화 흔들기인데요. 어제 일본 관방 부장관의 고노담화 검증 보고서 파문, 이것 좀 정리해 주시겠어요?
예, 어제 이제 그 발표된 검증 보고서가 이제 위안부 피해자에 대해서 일본 정부가 처음으로 정부 책임을 인정했던 고노담화, 이게 한일 양국의 치밀한 사전 조율에 의해 만들어진 외교적 산물이다, 뭐 이런 취지로 어 이제 내용을 발표했었습니다.
네네.
에, 또 한국 정부가 아시아 여성기금을 만들어서 어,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위로금을 지급하려는 이 일본 정부의 시도에 대해서 어, 당시에 긍정적인 입장을 밝혔다고 적고 있습니다.
음흠.
일본 정부의 법적 책임을 주장하고 있는 게 현재 우리 정부의 입장인데요.
네.
아, 이것이 좀 부당하다 이런 지적하는 논리로 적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글쎄요, 양국 정부의 상의에 의한 것이든 어쨌든 간에 위안부 피해자들에 대해서 어, 일본 정부가 책임을 어, 스스로 인정했던 담화인 것은 뭐 돌이킬 수 없는 사실이죠.
그렇죠.
이 담화를 예, 그래서 성실히 어, 이행하려는 일본 정부의 책임 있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음흠.
오늘자 아사히, 니혼게이자이 등 일본 신문들도 역시 같은 의견을 밝혔는데요. 사설에서 어, 일본 정부의 위안부 피해자 책임을 어, 물타기하는 거다, 어, 이런 취지로 사설을 써서 역시 또 비판에 나섰습니다.
예, 고노담화 무력화와 관련된 얘기는 조금 뒤 삼 부에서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한겨레신문 허재현 기자였습니다.